정호승 시인의 나는 희망을 거절한다. 충격적인 제목이죠. 희망을 거절한다니. 이 시에서는 이 희망이라는 시어가 두 가지가 등장을 해요. 이걸 구별하면서 읽게 되면 이해가 가는 시입니다. 자, 또 정리해 봅시다. 나는 희망이 없는 희망을 거절한다. 희망이 두 개죠. 일단 이 뒤에 희망을 거절하는 거야. 앞에 희망은 지향하는 거겠지. 하나는 진짜 희망이고 다른 하나는 가짜 희망이야. 나는 희망이 없는, 진짜 희망이 없는 가짜 희망을 거절한다. 이 얘기입니다. 또 볼까요? 희망인 희망이 없다. 그렇죠. 가짜 희망인 진짜 희망이 없죠. 희망은 기쁨보다는 분노에 가깝다. 이건 두 가지를 읽을 수가 있는데 일단은 이 가짜 희망이라는 거는 기쁨보다는 분노 같은 거야. 안 좋은 거야 라고 읽을 수도 있고요. 진짜 희망은 이 분노가 이 뒤에 절망이랑 연결되면 되거든요. 요거까지 읽어볼게요. 나는 절망을 통하여 희망을 가졌을 뿐 희망을 통하여 희망을 가져본 적이 없다. 그러니까 절망을 통하여 희망을 가졌으니까 원래 진짜 희망이라는 건 분노에 가깝다. 이렇게 읽어도 되겠죠. 두 가지로 다 읽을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화자가 말하는 진짜 희망의 정체가 나와요. 절망을 통하여 가지는 거래요. 진짜 희망은. 그리고 이 가짜 희망을 통해서 진짜 희망을 가져본 적이 없다는 거죠. 그럼 정리가 되겠죠? 이 희망은 절망과 연결이 된다. 자, 이게 무슨 말일까? 더 읽어봅시다. 나는 절망이 없는 희망을 거절한다? 일련의 이론과 비슷하죠. 희망이 없는 희망을 거절한다는 얘기는 절망이 없는 희망을 거절한다. 왜? 희망은 절망이랑 연결돼 있으니까. 절망이 없는 가짜 희망을 거절한다. 그 이유는 희망은 절망이 있기 때문에 희망이야. 희망만 있는 희망은 희망이 없다. 이런 절망이 있어야 진짜 희망이 뭔지를 알게 된다. 희망만 있는 희망은, 희망투성이만 있는 가짜 희망은 진정한 희망이 아니라는 거죠. 희망은 희망의 손을 먼저 잡는 것보다 절망의 손을 먼저 잡는 것이 중요하다. 진짜 희망이라는 거는 이 가짜 희망의 손을 먼저 잡는 것보다 절망의 손을 먼저 잡는 것부터 시작한다. 이 얘기입니다. 우리가 희망을 노래할 때는 언제일까요? 아주 절망적인 상황일 때가 많아요. 절망 속에만 있으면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을까요? 절망 속에서 희망을 노래하기 때문에 살아갈 수 있다는 거겠죠. 마지막 연 갑시다. 희망에는 절망이 있다. 진짜 희망에는 이렇게 절망이 전제가 돼 있는 거죠. 나는 희망의 절망을 먼저 원한다. 계속 같은 맥락일 겁니다. 희망의 절망이 절망이 될 때보다 희망의 절망이 희망이 될 때 당신을 사랑한다. 희망이 절망이 돼서 그냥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지면 안 되겠죠. 이렇게 절망으로 끝나는 희망은 가짜 희망일 거예요. 근데 이 절망이 희망이 되는 그 희망은 진짜 희망이겠죠. 이 사람이 말하는 사랑이라는 거는 이런 절망의 손길을 내미는, 그리고 절망으로부터 희망으로 가는 사랑일 겁니다. 희망의 본질에 대한 시인의 통찰을 보여주는 시였습니다. 개념어 정리 들어갑시다. 전반적으로 진짜 희망과 가짜 희망이 대비가 되죠. 그리고 반복 요소가 많습니다. 특히나 일련의 일행과 이연의 이행이 유사한 통사구조로 반복이 되고 있죠. 이외에도 반복은 많이 보입니다. 그리고 희망에는 희망이 없다든지, 희망은 절망이 있기 때문에 희망이라든지, 희망에는 절망이 있다든지 역설로 볼 수 있겠죠. 그리고 거절한다, 단호한 어조다, 딱 잘라 말하잖아요. 마지막에는 당신을 사랑한다, 말 건네기 방식으로 볼 수 있겠죠. 똑같이 생겼지만 대립되는 의미만 구별을 잘 해내면 명확하게 읽을 수 있는 시였습니다. 필기본 다운로드 받아서 잘 정리합시다.
여기까지.